안녕하세요. 클락 윤이사입니다. 어, 트리니티 어, 스퀘어라고요. 클락힐스에 있는 신축된 아파트 세 동짜리인데요. 여기에 최근에 그 팔 층 임대를 완료했고요. 또 새롭게 C동에 two bedroom 유닛이 나와 있습니다. 그건 이제 풀 세팅 전인데 이 유닛도 이제 임대가 나왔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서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참고적으로 여기는 이제 육 층, 어, C동이고요. 어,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전에 영상에는 이 B동이었고요. 지금 이제 C동입니다. C동, C동이고요. C동 한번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엘리베이터 타고요. 그리고 육 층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타고 올라가고요. 정숙한 엘리베이터, 아주 공간도 넓고요. 네, 지금 제 육 층 왔고요. 육 층 육백일 호입니다. 육백일 호. 여기, 여기는 딱 보시면 층에 딱 두 채만 있습니다. 한 채, 두 채. 여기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서 이렇게 보시면요, 이렇게 좌측에 신발장이 있고요. 참고적으로 지금 여기는 이제 입주 전이기 때문에 관리실에서 전기를 내려놨습니다. 그래서 영상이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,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공용 화장실이고요. 공용 화장실, 이렇게 샤워 공간 이렇게 좀 돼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방, 첫 번째 화장실, 공용 화장실 나와서 이렇게 보시면 거실하고 이제 주방이 나오는데 그 옆에 이렇게 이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. 수납 공간 이렇게 있고요. 넉넉한 수납 공간이 좀 돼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나오는데 냉장고하고 가전제품은 아직 세팅이 안 됐고요. 가구들만 좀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입주 전에 세팅 똑같이 될 거고요. 팔 층처럼 여기에 냉장고 자리가 들어갈 거고요. 이렇게 기역자 싱크대가 있고요. 사 인 일 조 식탁, 소파, 그리고 이제 소파 테이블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. 소파 테이블 두 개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티비장, 그리고 이제 티비가 들어갈 거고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베란다입니다. 베란다 보시면 이렇게 클락힐스 후문이, 후문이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. 이렇습니다. 이렇게 좀 돼 있고, 이 앞이 세탁실 자리고요. 이 자리가 이제 세탁실 자리입니다. 이렇게 돼 있다는 거, view는, 어, 아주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두, 어, 방을 보실 건데 첫 번째 방부터 보시겠습니다.
네, 첫 번째 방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퀸 사이즈 침대가 이렇게 좀 들어와 있습니다. 협탁은, 어, 여기 서랍장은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두 개가 들어와 있고요. 그리고 붙박이장, 에어컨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마스터룸이고요. 마스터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퀸 사이즈 침대가 들어갈 거고요. 이렇게 두 개의 어, 장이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. 여기도 이제 암막 커튼이 들어갈 거고요. 이렇게 에어컨까지 이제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파우더 룸입니다. 파우더 룸. 넉넉한 수납장과 화장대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방안 화장실 이렇습니다. 욕조까지 갖추고 있는 신축 two bedroom 아파트고요. 어, 참고적으로 여기는 이제 풀 세팅 들어가고 하면요, 어, 이제 처음에 입주가 되는 거기 때문에 모든 게 다 새롭습니다. 그러니까 첫 입주를 원하시는 고객분들은 클락 윤이사를 찾아주시고요. 해당 유닛은, 어, 임대료 사만 오천 페소입니다. 사만 오천 페소라는 거 말씀드리고요. 지금 이렇게 보신 것처럼 아주 조용합니다. 네, 이상 클락 윤이사였고요. 궁금하신 사항 항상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